언니들 진짜 시댁 스트레스 1도 없나요?
네이트판에 나오는 사연 진짜 1도 없는 거예요?
리얼 스토리 알려드립니다.
진쿠 마마님께서 사연을 댓글을 보내주셨어요.
댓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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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댓글.
<laughs> 언니들 시댁 스트레스 없나요? 결혼 너무 행복하고 좋을 것 같긴 한데 시댁 식구라는 가정 안에 제가 들어가는 거잖아요. 그게 제일 걱정이고 벌써 스트레스예요. 친척도 없어서 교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명절 때도 내내 일만 하고 제사 한 번도 해보지 못했고 감당 못하겠으면 그냥 혼자 사는 게 낫겠죠? <laughs> 이렇게 <laughs> 보내셨는데.
자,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개박해 사바사입니다.
맞아.
내가 어떤 집에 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.
그렇지.
미리 겁내가지고 안 가는 것도 애매하고 무방비 준비했다가 가서 닥치는 것도 애매한 것 같아.
그치. 아니, 너무 TV를 많이 보신 거 아니야? TV에는 막장이 많이 나오잖아요.
그렇지.
현실적인 스토리는 막장보다 더 막장인 경우도 많다.
얘기를 해줘요. <laughs> 그래서 언니들 시댁 스트레스 없나요? 이렇게 물어봤는데 있을 때도 있고, 네, 없을 때도 있고.
저는 없어요. 없을 때도 있고. 그런 말 하면 안 되지.
왜요?
많이 주시는데. <laughs> 그러면은 당연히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
예, 예, 없는 겁니다.
없네요, 이.
<laughs>
<laughs> 같아.
없어요. 다 없다 그럼 뻥인 거고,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 선이 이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는가, 넘어가는가, 참고 살 수 있는가, 이 정도인 것 같아.
그렇지. 그렇지. 맞아. 아니, 스트레스 없는 사람이 없지,
조금
맞아.
솔직히.
있죠.
<laughs>
조금 있죠.
이게 진짜 내 집마다 너무 다른 게, 진짜 우리 엄마 때는 이런 시댁 스트레스 진짜 많으셨잖아.
그렇죠. 장난 아니었죠.
세대가 좀 바뀌어서 좀 그런 느낌의 시부모님들이 많이 사라지긴 했지만, 어떤 집은 우리 엄마보다 더 어리신 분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진짜 올드한 집이 아직 있긴 있더라고.
그렇죠.
그러니까 진짜 이거는
이건 해야 돼, 이런 게.
이건 해야 돼, 이런 거.
진짜 케바케인 것 같아.
다 참을 수 있잖아요. 감당할 수 있는 시대, 그거 아니에요?
<laughs> 그렇지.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?
예.
그러면 여기 이제 마마님께서 시댁의 가정에 내가 들어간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감당을 못하겠으면 혼자 사는 게 낫겠죠?
아, 들어가는 게 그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.
라고 얘기를 했는데 시댁의 울타리에 어쨌든 들어가는 거니까
그치. 교집합의 느낌이지 이 안으로 들어가는 건, 부분집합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. 좀 느낌이.
그치.
대하기가 힘든 사람이 있어. 그러니까 말 한마디라도 해도 이게 스트레스가 확 오는 사람이 있잖아. 같은 말인데 나는 신경을 안 쓰는데 뭐 그럴 수도 있지 하는 사람이랑 왜 그렇게 얘기하지?
그치, 그치.
이건 무슨 뜻이 있을 거야 이렇게 하는 사람이랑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잘 봐야 될 것 같네.
시댁도 어떤 성향인지가 중요하지만 이 이야기를 듣는 마마님이 어떤 성향인지가 중요한 것 같아.
맞아요. 아니, 근데 아까 보니까 친척, 그게 연습이 안 되셨다면 친구 부모님부터 먼저 연습해보는 게 어때?
맞아요. 교류도 없고. <laughs> 그렇지.
가가지고 일부러 계속 어머니 계속
어머니!
이러면서.
<laughs> 어머니 제가 할게요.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.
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
그것도 괜찮네. 일반적으로 며느리들이 가장 스트레스 받는 건 뭘까?
다른 식구들이 다 쉬고 있는데 나만 설거지를 하고 있고
응. 그래.
근데 <laughs> 저는요.
아니, 근데 안 하죠, 맞아.
저는 안 하잖아요.
그쵸.
저는 시댁 가서 설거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
그렇죠.
그렇지만 우리 오빠 우리 집에 설거지 맨날 하잖아요.
<laughs> 그러면 일반적이지 않은 며느리.
나 우리 집이라고 가서 진짜 퍼질러져 있고. 완전 완전 반대야, 반대.
<laughs>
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그 어머님이 스트레스 받아.
<laughs> 반대로?
왜냐면 제사 같은 거 지내실 때도 우리는 이제 그런 게 없었으니까 모르잖아요. 그래서 음식 다 하고 간단 말이야.
그렇죠.
근데 어머님이 뭐 1, 2년까지는 괜찮았어.
그냥 가, 내가 알아서 할게.
근데 이제 스트레스 좀 받으시나 봐.
아, 너무 웃겨.
어머님이 생일상을 다 차려주셨어.
그렇지.
근데 1, 2년까지 괜찮았어.
<laughs> 1, 2년? 1, 2년.
3년 차 되면서 어머님이 힘드신 거야.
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생각드실 거.
어, 어,
여태까지 시부모님 다 모셨는데 이제는 또 아들내미들 다 밥상 다 차려줘야 되고
어. 어.
그치. 며느리도 안 한다고
그러니까.
어. 근데 우리도 사실은 가면 어머님 그 눈치도 봐야 되고 또 씻어야 되고 힘들잖아.
하니까.
그래서 우리도 바뀐 게 외식하자. 뭐 사 먹어서 하자.
밖에 나가자.
어머님이 참 힘드셨을 것 같아.
인터넷에 떠도는 글 봤을 때 가장 스트레스 받는 게 뭐냐면은 맛있는 반찬 안 챙겨주고 얘 챙겨주고 막 그런 것들 있잖아.
응, 응, 응. 응. 근데 얘가 고기를 이렇게 먹으려고 하는데, 자, 이거 먹어라. 이렇게 약간
그러니까
어,
이렇게.
정말 이 집안 안에 내가 가족으로 들어간 느낌이 아니라 그냥 들러리인
음,
맞아.
기분이 들 때,
어,
맞아.
그럴 때 많이 스트레스 받아하는 것 같아.
어.
맞아.
이게 남편의 역할이 되게 중요해. 뭐 예를 들어 뭐 국을 하나 안 줬어.
맞아, 맞아.
그러면 엄마 아직 얘 거 안 줬어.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챙겨주는 거지.
어, 그렇지. 아니면 자기가 이렇게 눈치껏 챙겨주던지.
챙겨주던지. 그다음에 그런 거는요? 전화 오시면.
<laughs> 전화 안부.
우리는 카톡으로 해서.
저도요. 전화는 같이 있을 때 스피커폰으로 같이 하는 편이라서
어,
그거 봤어.
괜찮아.
띠띠띠띠띠띠 그냥 와. 그래서 아, 좀 오지 마달라고 하니까는 내가 내 아들 집에 오는데 왜 허락이 필요하냐.
내려둔 하니까? 어허.
거의 한 70년대생 분들이 그러신 걸 보고,
와, 진짜 젊은데도
70년대?
젊은데도
그런 게 있구나. 이제 작가님 적어준 거는 TV 다큐인데 며느리 생일에 시댁 식구들이 놀러 온 거야. 근데 자기 생일인데 자기 <laughs> 생일상을 자기가 준비해. 아까 얘기했던 거랑 똑같네. 시댁 식구들은 앉아서 밥 먹는데 내가 일하고. 근데 내 생일이고.
음.
이런 경우 많이 봤어요.
그렇지, 그렇지.
밖에 나가서 먹어.
자기들끼리 가족 파티를 우리 집 와서 하고 막 이런 것도 많잖아.
맞아, 맞아. 그래서 식세기나 뭐 이런 것들이 좋은 거야.
그래, 있어야 돼.
우리 갈등이 안 생기니까.
우리 어머니 집,
갈등이 안 생기진 않아. 조금 덜해져요.
<laughs> 그렇지. 그 덜해진 것만 해도.
아니, 우리 어머님 집에 와가지고 성민이랑 설거지 하는데 설거지 처음 해본다.
너.
몇 개월 만이지?
<laughs>
<laughs> 이러면서 얘기하면서 그렇죠.
아, 둘 다 식세기가 있으니까.
그렇죠.
또 이 시댁과의 갈등이 남편과의 싸움을 좀 번질 때가 있잖아요.
그럼요.
초반에는 또 이제 다른 문화 집안이다 보니까 왜 이렇게 얘기하셔?
음.
아, 우리 엄마 원래 그래.
원래 그런 게 어딨냐고.
아, 근데 네가 그런 말 하면 우리 엄마 상처받아.
그럼 이제 뿅 또 상처받는 거지. 누구랑 살 거야? <laughs>
나는 근데 이런 거보다 차라리 그냥 신경 쓰지 마. 이게 더 좋더라고.
아, 신경 쓰지 마.
어.
신경 쓰는 걸 어떡해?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?
원래 그래, 이래.
<laughs>
내가 그래서 내가
도돌이야, 도돌이?
원래 그래? 신경 쓰지 마.
어 아니 근데 그게 요새 좀 연차가 되니까 이제는
신경 쓰는 걸 어떡해. 음,
그냥 원래 그래. 이게 처음에는 진짜 남자친구던 남편이던 친구던
어,
맞아. 응, 그렇지.
시댁이던 왜 저러지? 하는 그 기간이 한 몇 년 있다가 그 기간 조금만 지나면 그래?
있어, 있어, 있어.
저기는 원래 저래.
그렇구나. 맞아.
거기에 뭐 내가 왜 반응을 해? 이거 사회생활 아니야?
시댁도 사회생활이야.
시댁도 사회생활.
그치.
어.
그러니까 그 기간만 지나면 어떻게든 이 루틴을 조금 익숙해지고 사람들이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조금 익숙해지고, 근데 또 막상 내가 만났더니 이런 일이 아예 없는 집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음, 그렇지.
그치, 그치.
진짜 못 받아들이겠다. 시댁이 너무 힘들다.
어, 갈라서야지.
그러면은 남편이랑 진짜 얘기를 하고 남편도 그게 조절이 안 된다.
맞아.
그러면 이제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.
갈라서야지.
시댁이 거지 같아도 남편이 괜찮으면 참을 수 있다. 그래도 아닌 건 아니다.
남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
너무 거지 같은데 남편은 너무 잘해.
진짜 센 거죠. 막 정말 막 진짜 생또라이 집안이야.
어떤 레벨일까?
또
레벨 진짜
어,
네.
갑의 갑, 레벨, 넥스트
레벨.
어.
저는 그런 사람이에요.
그럼 못 살 것 같아요.
방어를 해줘. 나를.
남편이?
철복 쳐주고 하지 마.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.
아, 그럼 좀 괜찮은데.
이 방어가요, 그냥 방어인 건지 그냥 디펜스 정도인 건지 연을 끊는 정도인 건지 따라 다른 것 같아요.
예. 에, 에. 아, 맞아.
나는 영 끊는다면 괜찮아.
어디가
어.
영 이렇게 끊는다면.
근데 주변에 진짜 시댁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고 부부관계가 안 좋아져서 아예 안 보고 살자는 부부들 많아요.
결혼 전에 너무 겁먹지 말고 막상 가서 할 말 다 하고 살면 돼요.
그렇지. 맞아요.
맞아요.
어떤 집을 만나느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
음,
음,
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만나지도 않아요.
그래. 지레 겁먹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
그치. 맞아.
어,
결혼하면 이제 1순위는 배우자가 돼야 되는 거 맞는 거 같아.
내 가족, 진짜 내 가족.
결혼은 부모한테서 경제적 그리고 정서적으로 독립하는 거니까. 보시면 될
반대 생각도 항상 해야 돼. 나도 우리 엄마, 우리 아빠 이거를 어떻게 조절할지 이런 것도.
그렇지. 맞아, 맞아. 그리고 네가 좀 참으면 되잖아. 요런 소리 하지 마.
아, no! 그러니까 얘가 참는 게 정답일지라도 이 앞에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것
어.
그렇지.
같아.
그래.
어.
알았어, 내가 엄마한테 얘기해볼게.
그래.
이렇게 해야지.
어.
여기에서 여기 편 들고 저기 가서 저기 편 들면은 이제 갈라지기 시작하는 거.
중간 역할이 진짜 중요하지. 그리고 옛날 우리 엄마들 보면 내가 좀 참지, 조금만 참지 하는 게 한 20년, 30년.
그래.
하다가 이제 터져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.
어, 터져서 황원이언 나오고.
<laughs> 맞아. 잘 보시고 너무 참는 것도 힘들다.
그래요. 이런 색안경을 벗고 서로 존중하는 관계 만들어가세요.
할 말은 하자.